지금 뭐 정의용이는 아직 미국에 가지 않았다라고 해가지고 민주당이
모르겠다.
<coughs> 가짜뉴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살인마 부역자들, 뭐 문재인까지, 이 살인마가 문재인인지 김정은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 다 미국으로 지금 도망가고 또 제3국을 통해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뭐 관광 비자로 서훈이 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서둘러 범죄인 인도 조치를 취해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박지원이는 지금 출국 금지가 된 상태죠. 네. 참 답답한 노릇입니다. 네. <clears throat> 이걸 어떻게 봐야 될까? 졸졸이 미국. 근데 지금 뭐 정년철이, 아니, 정의용이는 안 갔는데 뭐 가짜뉴스다 이런 식으로 지금 민주당이 또 물타기를 하고 있는데 이걸로 물타기는 될 수 없는 거죠. 예. 인권위의 강제북송 조사도 거부를 했다고 합니다.
캐포.
그럼 뭐 이런 것들은 너무 명백하죠. 워낙 문제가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참 서둘러 이렇게 수사를 진행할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입니다.
지금은 코플라 합니다.
우리 찬영이 뭐라고? 찬영이 뭐라고? 우리 아들 뭐?
박주현 변호사 일동님
박주현 변호사 TV
좋아요.
구독 좋아요 해야 된다고?
네, 내일 환경 캠프 갑니다.
<laughs> 그래. 환경 캠프는 또 왜? 우리 찬영이는 김문수 지사님은 알아? 찬영이 꼬맹이 때는 김문수 지사님하고 그거 했었는데. <laughs> 예. 지금 이게 보면은, 아이고, 아이고, 찬영 하지마.
근데 일병님,
응?
사람들 다 없어졌어?
사람들이 왜 없어졌어? 있는데. 아, 이쪽에서 없어졌다고?
어.
아, 있어. 있는데, 잠깐만, 아빠가 또 이걸 조금 줄여야 돼. 아들 아빠가 좀 도와줘. 찬영아. 찬영이가 그게 없어져가지고 없어진 거 아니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잠깐만요. 찬영아, 여기 보면 있잖아.
네?
응? 네.
네.
지금 보면은 이제 10년 전 송환된 북주민 194명 정 북송 어민이 유일했다라는 기사까지 떴습니다.
건 불고기를 하는 자,
이거는 결국에는 살인죄다라는 거죠. 살인죄라는 것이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각종 국제사회 등에서
이거, 어?
그게 조치가 필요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너무너무 불쌍하죠. 네, 진짜 안타깝습니다.
네, 박주현 손님, 박주현 할아버지는 아직은
<laughs> 찬영이 이제 방송 하고 싶은 생각이 없어?
하입니다.
안 할 거야?
해야 할 거야.
할 거야? 그러면은 집중해야지. 우리 아들이 막 아직 집중력이 막 고도로 있는 건 아니라서. 그지?
사람들이
이건 뭐야? 이건 또 어디서 났어?
여기에서.
예, 정말 참 안타까운 일인 거죠. 예, 지금 보면은 이런 식으로 간 적은 있어도 이렇게 끌려가지 않으려고 했던 것은 있습니다. 뭐 연합뉴스에서 또 보도가 된 것처럼 뭐 이러한 일들이 너무 너무 많다. 참 이걸 언제 바로 잡을지 참 걱정이 됩니다. 네, 걱정이 되고 좀 빨리 바로 잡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자니 그래야 되겠지?
네.
응? 우리 아들 그래야 되겠지? 뭐 하는 거야, 찬영이?
이제 버거킹 갑니다.
버거킹 갈까? 이제 버거킹 갈까? 아빠 조금만 더 할게. 조금 기다려줄 수 있어, 찬영이? 어? 많이 기다려야 돼? 조금만 기다려줄 수 있어요?